2020 1학기 기말고사 양재고 17번 문제입니다. 다음은 생태계 평형에 대한 설명이다. 기역부터 디귿을 바르게 짝지은 것은 그랬네. 자, 생태계 평형이에요. 생태계 평형. 자, 볼게요. 생태계 평형은 주로 먹이 사슬에 의해서 유지가 된다. 1차 소비자가 일시적으로 증가하면, 자, 1차가 늘었대. 늘었대. 자, 그랬더니 기역의 수가 감소했다고. 감소. 자, 1차가 늘면, 자, 누가 줄어야 돼? 1차가 누구를 먹지? 생산자를 먹죠. 됐어? 포식자가 는 거죠. 그럼 피식자는 당연히 줄겠죠. 많이 먹을 거니까. 그죠? 됐어? 따라서 기역은 생산자입니다. 생산자. 될까? 생산자예요. 문제 없지? 계속 갑니다. 자, 그러나, 뭐가 다시 증가하냐고? 자, 1차가 늘었으니까 뭐가 증가해야 돼? 먹이가 많아진 거야. 먹이가. 이번에는 이게 피식자. 그럼 다시 포식자가 많아져야죠. 2차가 늘어야겠네. 2차. 그죠? 즉 2차 소비자가 늘어야 돼요. 됐죠? 니은은 이제 2차, 2차. 자, 2차 소비자가 늘고요. 될까? 됐죠? 그래서 다시 1차 소비자의 수가 다시 어떻게 벌어? 감소하겠죠? 감소. 다시 감소합니다. 줄어, 줄어. 됐어? 괜찮죠? 자, 그래서 다시 1차가 줄니까, 됐지? 생산자 다시 늘고요. 될까? 그 다음에 2차 소비자는 다시 감소해서 평형회복. 됐죠? 자, 답은 기역이 생산자네, 생산자. 그죠? 기역이 생산자예요. 될까? 여기 있네. 여기 있네. 그죠? 자, 그 다음에 니은이 2차야, 2차. 둘 다 된다. 그죠? 되죠? 마지막 디귿은 뭐야? 감소죠? 감소. 그죠? 감소겠다. 그죠? 답은 1번. 되겠죠? 문제 없죠? 밑에 보여줄까? 밑에 다 상관없고요. 됐죠? 따라서 2020 1학기 기말고사 양재고 17번 문제의 정답은 1번이 맞습니다.